확인 5번. 두 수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가 있는데 A 값을 구하시오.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풀어볼까요? 1번은 이렇게 그냥 풀어볼게요. 28하고 A가 있는데 최대 공약수가 14야. 그럼 14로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게 될 수 있죠. 여기는 2가 되겠죠. 더 이상 나누어 떨어지면 안 되는데 84가 나왔거든요. 여기도 이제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기 뭔지는 모르는 상황에서 84, 얘가 14가 벌써 나왔고, 요거는 28에다가 요 세 개를 곱해서 우리는 84가 나와야 되거든요. 28에다가 뭐를 곱해야 될까? 28에다가 뭐를 곱해야 될까요? 3을 곱하면 되나요? 8, 3, 24, 3을 곱하면 되겠네요. 여기가 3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그럼 A 값은 뭐가 돼야 돼요? 이 두 개를 곱한 것이 얘가 되고, 이 두 개를 곱하면 24에다 3 곱하니까 4, 3, 12, 42가 나와야 되겠다라는 거죠. A 값은 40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하고 A가 뭔지 모르는데 최소 공약수가 14니까 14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최소 공배수가 82니까 이 세 개를 곱한 것이 84가 되니까 여기가 이제 28이니까 28에다 3을 곱해야지만이 84니까 3이 되겠고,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하면 A 값이 나오겠다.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2번은 두 자연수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그거 뭔지 몰라요. 또 A가 뭔지는 모르는 상황인데 최대 공약수 G가요. 2의 제곱 곱하기 3이 나왔고 L이요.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얘는 어떤 수가 되느냐? 2하고 3으로 이루어져 있을 텐데 얘도 공통적인 것도 2가 되고 다 써준 게 2하고 3이니까 작은 게 2하고 4니까 작은 게 2고 큰 게 4니까 얘가 2였죠. 그럼 얘는 무조건 4가 돼야 되겠죠. 1, 2죠. 작은 게 1이고 큰 게 2가 돼야 되니까 얘는 1이 되겠죠. 그래서 A값은 16 곱하기 3이죠. 16 곱하기 3에서 6, 3, 18, 48이 나오겠다. 48이나 A는 48이 나오고, 근데 A의 약수의 개수를 구해달래. A가 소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잖아요. 소인수분해가 이렇게 되잖아요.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된다? 하나 올려서 5, 2, 10, 10개가 되겠다라는 거죠. 하나 올려주고요. 얘도 하나 올려 5, 2, 10, 10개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3번. 이걸 좀 외워야 되는데, 어떤 두 수가 있는데 어떤 A, B가 두 수가 있을 때 이거의 최대 공약수가 있고요. 최소 공배수가 있죠. 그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한 것은 두 수를 곱한 거와 같다. 이거 좀 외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자, 이거 좀 외워보자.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두 수의 곱이 된다라는 거야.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뭐 A, B가 있을 텐데 얘를 최대 공약수를 이렇게 나눠주면 여기를 small a라고 놓고 얘를 small b라고 놓아봅시다. 그러면은 L이라는 건 뭐예요? G 곱하기 A 곱하기 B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L이 되는 거죠. A는 뭐예요? G에다가 A를 곱한 거고 B는 뭐예요? G에다가 B를 곱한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AB를 곱해주면 요거죠. AB를 곱해주면 G 두 번 AB고 L에다가 두 수를 곱한 게 2가 되고 L에다가 누구를 곱해주면 L이 이거죠. G 곱하기 AB죠. 이게 L이죠. L에다가 누구를 곱해주면 최대 공약수 G를 곱해주면 같아지겠죠. 이게 바로 뭐가 됩니까? 두 수의 곱이 되겠죠. 얘와 얘를 곱해준 것은 최대 공약수와 얘가 뭐가 된다? GAB가 뭐가 된다? L을 곱한 거다. 자, 그래서 좀 외워줍시다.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두 수의 곱이 된다. 자, 그래서 2번을 이제 3번을 풀어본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두 자연수의 곱이 540이고요. 최소 공배수가 90이라면 최대 공약수는, 그러니까 90에다가 최대 공약수 G에다가 누굴 곱하면 최소 공배수 90을 곱하면 두 수의 곱 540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G는 뭐예요? 6, 54, 6이 된다라는 소리죠. 자, 3번은 뭐를 외워야 된다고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면 두 수의 곱, 두 수의 곱이 되겠다. 그러니까 540을 95로만 나눠주면 최대 공약수가 바로 나오게 되겠습니다.